자, 근데 아까 그 블레이드 마스터끼리 아이템 차이도 조금씩 짚어주시면.
음. 그럼 그 정도면은 그냥 서로 same이고 거, 거기다가 뭐 클리, 크러 레벨, 클, 뭐 클, 크리의 레벨이 한쪽이 먼저 오 렙이 찍혀 이런 건 아니었기 때문에 비슷한 화력이 나왔던 것 같고, 이제 거기다가 그게 차이점이면 세컨이 이제 레벨이 섀도헌터가 먼저 오 렙이 찍히냐 혹은 섀도헌터 힐링 웨이브의 마나량이 얼마나 있냐 그런 싸움이었는데, 결국 플라이 선수가 mana가 좀 더 많긴 했지만 거의 거, 엇비슷하게 있었어요.
네. 네. Same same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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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FoCuS 선수 대마포가 나왔기 때문에 만약에 마지막 교전에서 대마포가 나오지 않았다면 허리 끊고 교전을 시작하더라도 충분히 역전 나올 수 있었던, 그러니까 포커스가 마지막 힐링 웨이브 mana 한 번 남았었는데 만약에 대마포가 안 나왔으면 그 힐링 웨이브 mana 한 번 남은 거 빼고 두 번도 못 썼다는 얘기거든요.
네. 아. 네.
되게 위험했어요, 이 게임.
그러면 네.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mana potion 나온 것도 대박이었고 밤시야였던 것도 대박이었어요.
네.
이게 나이트 엘프를 제외한 모든 종족은 기계가 아닌 이상 밤에는 시야가 좁아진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플라이 선수가 자기가 뭔가 기세를 잡았다고 상대를 찾으러 가다가 상대가 바로 옆에 있었다는 거 몰랐다는 거. 그게 좀 결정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FoCuS 선수가 플라이 선수를 잡아냈습니다.
음.
분명히 초반에 이제 상점 지역에서 대범한 사냥, 그리고 구클러 시작.
음. 아, 너무 좋았어요.
네.
거기다가 이런 자리나 이런 것들이 사실은 상점을 일 렙부터 달려가서 try 하기에는 이건 상대, 그러니까 자기가 불마라는 영웅을 쓰잖아요.
네.
그 불마라는 영웅을 무시하는 행동이에요.
아.
상대도 불마인데 상점 try 진짜 하기 쉽지 않거든요, 판단이.
네.
근데 포커 선수가 거북이 잡는 걸 확신하고 상점을 빼는 순간 저는 거의 플라이가 잡았다 생각했는데 그걸 역전을 해냅니다.
음.
예.
자, 두 번째 경기는 에인션트 아일이라고 합니다.
음. 뭐 맵의 어떤 우리가 동, 종족 간의 맵의 상성은 분명히 존재를 해요, 어느 정도는.
네. 네네.
근데 오전이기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는 맵을 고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냥 자기가 자신 있는 맵.
그렇죠.
자, 그러면 네.
포커스가 가장 좋아하는 맵은 터틀락이에요.
네.
근데 그 터틀락이 첫 경기를 걸렸고 포커스가 이겼다는 거죠.
터틀락. 네.
네.
자, 그러면 십육 강 두 번째 경기 함께 보러 가시죠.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천십팔 에이더블유엘 시즌 투 십육 강 두 번째 매치 두 번째 경기. 빨간색 열한 시 오크 FoCuS, 그리고 파란색 다섯 시 방향 오크 플라이 선수입니다.
그러니까 AWL 같은 경우에는 색깔을 빨파로 나눠서 각자 하나씩 주는 게 아니라 예, 축구로 따지면 전반 후반에 <laughs> 유니폼 바꿔 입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 지금.
네. 그냥 바뀌는 건가요, 이렇게? 네. 아.
이번에는 포커스가 빨간색입니다.
네.
시청자분들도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처음에 말씀하셨던 것도 중국이라서 빨간색을 좋아해서 빨간색 그것도 아닌 거예요?
음. 원래 아니죠. 애초에 자기가 예를 들면 보라색을 좋아하는데 보라색은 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주는 거 하는 것 같은데 그 축구 유니폼도 보면 양면으로 이렇게 바꿔 입을 수 있는 그런 색깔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런 식으로 한 것 같고, 사실 FoCuS 선수가 우리가 이 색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떤 게임이든지 이런 거에 민감한 선수가 있고 둔한 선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마우스 세팅도 마찬가지고 키보드 세팅도 마찬가지고 화면 설정, 하다못해 게임 인게임 안에서의 색깔을 되게 중요시하는 선수도 있어요.
네. 아, 색감.
진짜 그 주황색만 하던 휴먼들도 있어요.
네.
그 주황색을 안 주면 안 하는 거야.
<laughs>
진짜로 진짜로 그랬던 선수도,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 게임에 들어가서 색깔을 고르게 돼 있어요. 오른쪽에 보면 자기가.
네. 네.
근데 옵저버나 아니면 다른 상대 선수가 주황색을 고르고 있으면 끝까지 레디를 안 누르는 거예요. 색깔 줘라.
경기에서요?
예, 그런 적 많아요. 색, 자기 색깔을 주라는 거죠.
많다고요?
난 그 색으로 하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선수도 있었는데 FoCuS 선수도 사실 노란색, 그 이 게임 안에서는 노란색 성애자예요.
어. 네.
야, FoCuS 지금 칼 꺼냈죠? 플라이는 빌드가, 자, 둘 다 똑같나요? 다, 자, 둘 다 똑같아. 둘 다 똑같아. 이러면은 와, 둘 다 똑같습니다. 근데 플라이는 찌르는 건가요? 하나인가? 플라이 찌르는 거죠?
찌르죠?
아, 이게 따지고 보면은 겨, 포커스가 이득인 게, 만약에 원보로 홀업만 하면은 다른 타종족전처럼 원보로 홀업만 하면은 오크가 이 찌르는 쪽이 이득인 거예요.
네. 네. 네.
왜냐면 두 번째 burrow가 캔슬되니까.
네.
근데 오크 대 오크 전에 아까 최근 트렌드가 제가 원보로 홀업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근데 최근 트렌드는 원보로 홀업이지만 이렇게 일 대일 맵에서 일 렙 찌르기를 할 수 있는 맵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burrow를 그 우리가 스타로 따지면 서플라이로 밥집 때문에 짓는 게 아니라 심시티 때문에 지어야 될 때가 있어요.
네.
급하게.
네.
그런 개념인 거예요. 지금 두 번째 burrow를 둘 다. 그렇기 때문에 찌른 쪽이 갈, 가서 할 게 없었던 거죠. 결과론적으로 포커스가 안 찌르고 클럽 빼먹은 선택이 더 나았다. 이건 선택, 이건 찍은 거거든요.
자.
따지고 보면.
찍은 게 아주 좋게 정말 이보다 좋을 수 없도록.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찍는 것도 상대를 많이 겪어보면 예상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아.
예. 우리가 포커라는 게 단순 운이 아니라 남아있는 카드의 확률을 머릿속으로 계산할 수 있어요.
네.
포커 프로들은.
네.
그런 거랑 비슷한 거죠. 플라이 선수라면 아마 두 번째 burrow도 칼같이 올렸을 거고 내가 가서 할 게 없을 거다 판단한 것 같고, 아, FoCuS 너무 좋은 게 이거는 이제 콜리님도 아마 소희님이랑 같이 연, 연중계도 많이 했으니까 아실 수 있는데, 오크 대 특히 오크라는 종족이 이제 그 grunt의 비용이 좀 비싸기 때문에 초반에 상점을 지으면 힐링 쉐이브나 이런 게 좀 타이밍이 안 맞아요.
음. 아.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FoCuS 선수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금을 좀 포기하고 사인 캐기로 강제 캐기 하면서 나무를 삼십 정도 더 빨리 캐가지고 불마가 나오는 타이밍에 barrack도 안 늦고 상점까지 칼칼 지었기 때문에 지금 포커스는 상점을 활용하고 있는 거고, 플라이 선수는 지금 강제
상점을 미리. 네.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사인 캐기를 안 했기 때문에 상점이 계속 캔슬되고 있는 겁니다.
초반에 그런 심리 싸움이 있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준비를 했다는 거예요.
네.
포커스가 그렇게 준비하고 찌르는 게 아니라 사냥을 하는 센스까지.
네.
자, 자, 큰 거 갑니다.
어디로 움직이죠?
지금 FoCuS 선수가 어 지금 여, 아, 이거 FoCuS 선수 차라리 상대가 사냥하게 하나 주고 과감하게 사냥 하나 해도 될 것 같은데 포커스가 유리하지 않나요?
왔다 갔다. 네.
이 싸움은 포커스가 유리하지 않나요? 무조건?
그러니까 싸움 걸죠? 툭툭 치면서.
플라이, 플라이 상점도 여러 번 캔슬됐기 때문에 지금 스스나 healing salve가 인벤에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교전 중에 healing salve를 쓰기 어렵다고 하더라도 자, 절묘하게 사용하면 또 그게 낚시로 이용될 수도 있거든요.
어. 네. 네.
그러니까 포커스는 딱 등 돌자마자 healing salve 바르는 거고, 플라이 선수는 상점 위치도 보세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막혀있는 자리예요.
아까부터 계속 견제를 받아서.
예. 아, 비스 밖에 지었는데 상대 옵니다. 자, 섀도우 타이밍, 섀도우 타이밍. 그렇죠. 직감적으로 상대 섀도우 헌터 타이밍이랑 자기 섀도우 헌터 타이밍이 같, 어? 자기 섀도우 타이밍이 훨씬 느린데?
네.
아마 이거는 초반에 상점까지 지었기 때문에 조금 테크 차이가 있었던 것 같고요.
자, 윈드워크로 계속해서 플라이 선수가 뭐 하는지.
한 이런 거 보면
네.
또 월드컵 얘기인데
A player's forces are
네.
진짜 피파 랭킹이나 그전 경기에서의 그런 그 선수들의 뭐 몸값 이런 게
under attack.
네.
다 부질없는 것 같아요.
의미가 없다.
아니 아까 무슨 말 시작하기 전에 무슨 얘기했습니까? FoCuS 선수가 리그 단위에서 성적이 안 나온다.
네.
플라이 선수 채, 리그만 들어갔다면 그냥 완전 접신돼가지고 사람이 눈 돌아가 있고 막 이랬는데 막상 뚜껑 열었더니 일 대 영으로 앞서고 있는 포커스가 분위기도 좋아요.
날라다닌다. 네.
두 번째 경기도. 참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게임이라는 게. 그리고 e스포츠도 저는 스포츠의 영역에 포함시켜야 되는 이유, 올림픽 종목으로 포함시켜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런 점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드라마나 영화가 아니기 때문에 시나리오가 짜여진 게 없어요.
네.
한 치 앞을 알 수가 없고, 그게 바로 땀을 흘리지 않, 땀을 흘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스포츠의 매력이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토쟁이들이 끝까지 막, 와, 제가 이번에 게임에 제가 미르라는 게임 하는데 한 십사만 원씩인데 멕시코전이랑 독일전에 질러놨단 말이에요, 현으로.
네. 네네. 네.
마지막에 손흥민이 멕시코전 넣어가지고 날라갔거든요.
A player's
저 십...
이거 경기 중에 그런 얘기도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가능한가요? 아, 상관없나요?
근데 독일전에 제가 누가 이기던 이 대 영으로 이기는 거에 걸어놨거든요.
네. 네. 네.
손흥민이 사십팔 분에 달려가서 넣은 거예요. 아, 나 손흥민 안티로 끝까지 남고 하다가 진짜 겨우 살려놨어요, 진짜.
<laughs> 아. 아, 네. 대한민국 화이팅.
그렇죠.
네.
안타깝게 탈락을 했지만 좋은 경기 보여줬죠.
음.
티비씨비엠 선수처럼.
자, 우선은 분위기 자체는 네, FoCuS 나쁘지 않고, 포커스가 조금 다른 점은 플라이는 최근에는 잘 안 하는 사그런트 베이스예요.
유클러. 네.
요새는 이제 one burrow 홀업이나 이런 테크 빠른 플레이를 지향하기 때문에 홀업 중에 사그런트 찍는 케이스가 진짜 드물거든요.
네.
근데 보시면은 플라이 선수가 사그런트까지 찍었어요. 요새는 삼 그런트에 삼 레이더, 이 워커, 그리고 일 코도, 인구수 사십구, 근데 코도까지 오십.
그런 정석이 따로따로 이렇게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개체수가 정해져 있는데 그런트 한 마리 더 뽑았다는 얘기는 레이더를 한 마리 줄인다는 얘기죠.
네. 자, 피언들도 나와서
아, 이 싸움은 덤비면 안 되죠. 플라이 힐스가 없지 않나요?
자, 서로 싸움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음날 아침 되는 타이밍에 원원 병력이 예, 요새는 one burrow이기 때문에 서로 갇혀진단 말이에요.
네. 네.
그때 딱 칼을 꺼내들면 힐스 선수만 쪽이 웬만하면 이긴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힐스를 선점한 쪽이 FoCuS 선수인데
에, 거기에 풀테스코까지 썼고 힐스 아직 남아있지 않나요? 이거 아, 힐 스크롤 타이밍!
레이더, 레이더 한기.
아, 이거 플라이 플라이 아까 티비씨비엠이 덤볐던 것처럼 상대가 다음날 아침에 상점을 등지고 있는데 덤비는 건 되게 위험한 행동이거든요.
아. 네. 그런트 한기 전사했고 줄어들고 있어요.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아하. 아, 체력 없는 거.
자, 빠져야죠.
그러니까 뭔가 플라이 선수는 체력 없는 게 겨우 살아가는 느낌이고, FoCuS 선수의 체력 없는 병력을 잘 살린 느낌이에요.
네.
네, 상황이 좀 더 좋았다는 얘기죠.
아. 네.
물론 힐스는 공짜는 아닙니다. 이백오십 원 써야 되는데 풀테스크로 포함 사백 원 쓴 거죠. 근데 그것 치고는 조금 아쉬운 결과긴 해요. 포커스도.
좀 더 잘 때렸어야 되는데.
에, 그러니까 뭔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hard 씨씨를 가지고 있잖아요. 본인이.
네.
hard 씨씨를 가지고 있으면 함부로 못 빼요. 인신에 걸리면 다 죽으니까. 근데 hard 씨씨를 장착하고 있음에도 조금 쉽게 상대를 보내줬다는 느낌? 이런 거 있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엄호 사격이라고 표, 표현해요.
음.
이제 총을 서로 쏠 때 뭐냐면 내가 그냥 서로 다 같이 등지고 빠지면 상대한테 등을 보이는 순간 다 잡히는 거예요.
네네. 그쵸.
그러니까 이게 플라이 선수가 눈에 이게 이런 게 진짜 선수들이 대단한 게 사실 시청자들 이런 거를 캐치하기 어려워요. 직접 플레이를 하는 선수가 아니라면.
네.
그러니까 선수들이 뺄 때 자세히 보시면 안 빼는 척하면서 빼는 거예요. 중요 병력을 미리 슬슬 빼면서 포지션이나 이런 걸 돌리면서 불마가 끝까지 안에서 칼질하고 있고 나 아직 끝까지 너랑 싸울 거야. 넌 나랑 싸우는 데만 집중해. 해놓고 막상 등을 돌렸을 때는 이미 상대의 주요 병력이 다 퇴로 쪽으로 가 있는 그 장면이 아마 리플레이로 보면 있을 거예요.
음.
그러니까 포커스가 놔줬다기보다 플라이가 되게 연기를 잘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아하. 네. 싸울 듯 말 듯 싸울 듯 말 듯 하면서 상대방을 홀렸다.
네. 음. 아, 홀렸다는 표현이 우리 성수님이 또 표현하니까 굉장히 홀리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드레이크 쪽 사냥.
제가 이런 말 하면 또, 지, 또 지어냈다고 뭐라고 하실 것 같은데, 제가 처음으로 태어나서 가장 좋아했던 가수가 성수라는 이름이었어요.
네. 죽음의 채. 네.
최성수, 풀잎사랑. 모르시죠? 나이가 좀.
너무 옛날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좋아했던 가수니까 대단했던 가수가 있었어요.
네네네. 네. <laughs> 네네네네네. 네.
예. 동명이인이라는 생, 아, 너무 되게 뭐라 해야 될까요? 되게 뿌듯하네요.
네.
같이 중계한다는 자체가. 예.
아니, 그때 없었던 친구가 지금 같이.
그렇죠. 그렇죠.
네.
죽책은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어차피 교전에서 못 쓰고.
네.
아, 좋아요.
Burrow 테러.
아, 플라이 선수. 그러니까 어려운 게임이지만 아이템을, 아이템 사실 좋은 아이템은 아니에요.
네.
어떻게 쓰냐에 따라 좋아지는 거거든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플라이 섀도우 헌터 소비 마스크.
아, 이거 burrow 두 개까지 깨지네요.
두 개 깨지는 건
어차피, 예, 어차피 죽, 죽책은 디스치드 한 방이면 끝나고. 혹시 시원 잡히는 거 아니에요? 방금 플라이? 시원피 없지 않았나? 어?
플라이?
아, 레이더 피, 어, 시원! 오!
오.
오! 보고 있었네요. 불마 쪽을 보면서도.
네. 이쪽 저쪽.
왜냐면 아까 그런 거 놓쳤었죠? 아까?
네.
누가, 누가 놓쳤죠? 아, 아, 전판에서 플라이 놓쳤었잖아요.
네.
불마가 쓰레기 버리고 간 사이에 시원이 죽었단 말이에요.
그쵸. 예, 잠깐 한눈판 사이에.
그러니까 지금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않았네요. 지금 위험했어요. 안 뺐으면 섀도헌터. 어쨌든 죽책으로 상대가 오십을 깨고 엎어지로 올 수 있는 타이밍을 벌었습니다.
네. 자, burrow가 두 개나 깨졌기 때문에.
음, 버스트 한번 뿌려서 블레이드 마스터의 위치 한번 체크해보고 있고, 자, 이미 사냥 거의 다 끝났는데 지금 레벨 보시면은 사실 섀도헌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 렙의 의미가 없어요. 오 렙을 찍을 게 아닌 이상.
네.
그러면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섀도헌터의 마나 관련 아이템과 불마의 크리 레벨이에요. 불마 한번 아이템 볼까요 지금? FoCuS 선수 불마 아이템 이 정도, 노빌 두 개, 공격 두 개.
네.
이쪽은 불마가 비슷해요.
비슷해요.
그럼 섀도헌터 한번 비교해봐야죠. 섀도헌터가 소비 마스크, 이쪽은 마기로 소비가 더 좋아요.
소비 마스크. 마기로브.
소비가 더 좋고 레벨이 지금 불마가 삼 레벨 초반이죠. 반면에 플라이 그 FoCuS 선수는 삼 레벨 초반 비슷하네요.
중반.
네, 비슷해요.
네.
비슷해요. 둘 다 아이템이나 이런 거 전체적으로 비슷합니다. 그러면 포커스가 죽책 한 방으로 많이 따라온 거예요. 이거 많이 따라온 거예요. 아니 진짜 대단한 게
네.
따지고 보면 많이 따라온 사람이 플라이잖아요.
네.
들어가요 먼저. 오크 대 오크전은 약간 유리해도 안 들어가는 게 정석이에요.
자, 레이더 한기.
상대가 들어가면 상대 상점을 끼고 싸우잖아요.
네.
거기다가 인프라 시설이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충원 속도도 빠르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배짱 있게 들어가는
오, 인파이터예요, 인파이터. 플라이 인파이터예요.
뒤로 안 빼요. 네.
예.
자, 블레이드 마스터 체력 한번 다시 채워주고.
자,
자, 그런트 한기에게도 계속해서 따뜻한 힐링 웨이브.
와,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무적 포션도 안 쓸 정도로 웬만한 불마 안 노리는데 불마를 좀 집요하게, 집요하게 팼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체력 절반이야.
아, 이러다가 플라이 선수가 만약에 뒤에 상점까지 완성되면 마무리할 수도 있겠는데요.
자, 코도비스트 한기.
아, 생각보다 빨리 안 죽었어요, 코도가. 아, 윈드워크, 윈드워크 mana 썼어요.
이제서야 죽었고요. 아!
mana, mana potion. 근데 따지고 보면 최연이 mana potion 사서 먹은 게 아니라 불마가 생존을 위해서 mana potion 사 먹은 거잖아요.
네.
굉장히 사치예요. 굉장히 사치예요, 진짜. 윈드워크 두 번을 위해서 mana potion 백오십 원 쓴 거잖아요.
자, 코도비스트.
이백 원, 이백 원, 이백 원.
코도비스트 상대방 진영에서 계속해서 빼지 않고 싸우고 있는 플라이 선수인데,
아, 지금 워커랑 코도한테 플라이 선수의 코도가 점사당하고 있는데 오래 살았어요.
네.
더 오래 살았고 상점 완성됐죠. 이러면 근데 플라이도 상점 완성됐으니까 섀도우헌터가 한번 내려가서 mana potion 사오면 됩니다. 아직도 mana, 이게 소비 마스크의 힘이에요. 마기로브는 mana 통과 mana regen을 올려주고, 야, 역전, 역전이 역전.
아. 네. 자, 블레이드 마스터! 전사 지지!
와, 플라이.
이걸 상대 진영에서 원래 오크랑 오크랑 잘 싸우려고 하지 않는다고 표현을 해주셨는데,
와, 그러니까 내가 조금 불리하던 내가 조금 유리하던 가는 건 플라이예요.
네.
덤비는 건 플라이예요.
네.
근데 이게 덤비는 쪽이 조금 더 유리한 이유가 하나 있어요.
와.
하나 뭐냐면 아무리 상대가 잘 준비한다고 하더라도 덤비는 쪽이 타겟팅의 우선권을 쥐고 있어요.
네. 먼저 때리니까.
그러니까 먼저 뜨는 것도 있지만 내가 공격할 타이밍을 먼저 잡는 거잖아요.
네. 음.
그럼 내가 공격 순서를 머릿속에 염두하고 들어가는 거고, 갑자기 상대가 내 스피스크 쓰고 달려오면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내가 어떤 공격을 받는지 그 유닛을 신경 쓰는 거지 들어온 상대의 타겟팅 일, 이, 삼, 사 우선순위를 매기는 게 쉽지가 않아요.
네.
그런 부분에서는 좀 따지고 보면은 플라이가 좋은 점이었고, 그렇게 따지니까 전경기가 더 포커스가 좀 아쉬웠던 게 뭐냐면 허리를 끌었다는 얘기는 그런 모든 측면에서 오호전에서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를 다 포커스가 가져갔다는 얘기예요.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전이 비슷했거든요. 그리고 이번 경기 따지고 보면 서로 엎치락뒤치락했지만 포커스가 그렇게까지, 물론 죽책 때문에 피해를 본 건 사실이지만 포커스가 그렇게까지 불리한 게임은 저는 아니라고 봤는데, 교전, 덤비는 파워풀, 공격력, 공격력, 방어력, 체력을 선수들에게 스탯을 매겨주면 평점은 둘 다 칠 점 오예요.
네. 네. 네.
근데 플라이는 공격력이 십이고 방어력이 삼인 거예요. 공격력은 플라이다.
그럼 공격할 때 세다 이 말이군요.
그렇죠.
네.
플라이 선수 공격할 때 굉장히 센 것 같습니다.
네.
정말로. 네.
두 번째 경기는 플라이 선수가 잡으면서 일 대 일로 따라갑니다.
네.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다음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천십팔 AWL 시즌 투 함께하고 계십니다.